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톡톡 생활지식입니다. 혹시 마트에서 아, 오늘 마트 괜히 왔나? 뭐가 이렇게 비싸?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마트 직원도 기절초풍할 월 30만원 이상 아끼는 숨겨진 보물 찾는 비법을 오늘 제가 전부 공개합니다. 수십 년간 장을 봐오신 우리 주부님들 베테랑 살림꾼이신데도 이 내용은 아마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제가 직접 발로 뛰며 알아낸 마트의 검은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쳐 드릴게요. 영상 후반에 각 마트별 할인요일 시간대 품목별로 알려드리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 꼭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1+1 묶음 할인은 이제 잊으세요. 진짜 고수들은 유통기한 임박템을 노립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고르면 안 되겠죠. 안전하고 현명하게, 게다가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고급 장보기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장보기 레벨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지갑은 물론 냉장고까지 꽉 채워주는 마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마트의 금광을 찾아라. 숨겨진 할인 구역과 시간대 공략법. 첫 번째, 마트의 금광을 찾아내는 눈을 기르셔야 합니다. 대형 마트에는 공식 할인 외에 비공식 할인 구역이 존재합니다. 보통 신선식품, 베이커리 코너 끝자락에 위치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마트가 어떤 요일에 어떤 코너에 할인을 집중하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A마트는 화요일 저녁 정육 코너, B마트는 수요일 오후 3시 채소 코너에 파격적인 할인을 시작하죠. 이는 마트마다 심지어 지점마다 다릅니다. 이 숨겨진 패턴을 알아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단순히 폐점 시간 직전이 아니에요. 육류나 수산물처럼 신선도가 중요한 상품은 오전 중에도 개점 특가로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선도를 유지하며 재고를 소진하려는 전략이죠. 또한 명절이나 공휴일 직후처럼 소비가 뜸한 시기에는 오히려 재고 소진을 위해 파격적인 할인이 들어갈 수 있으니 달력을 주시하는 것도 팁입니다. 하지만 매번 마트를 방문하기 어렵다면 스마트폰 장보기 스킬을 익혀야 합니다. 각 마트 앱에서 나만의 장보기 리스트를 만들고 거기에 담긴 상품 중 유통기한 임박 할인이 뜨면 푸시 알림을 보내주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원하는 상품의 최저가 할인 알림을 받아보세요. 세 번째, 라벨은 단순히 가격표가 아닙니다. 암호 해독을 해야 합니다. 할인가 옆에 붙은 작은 글씨, 특정 색깔의 스티커 혹은 N차 할인이라는 표시는 사실 마트 직원의 빨리 가져가세요 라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특히 특정 시간에만 붙는 시한부 할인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 스티커는 일반 할인보다 할인율이 훨씬 높고 붙은 지 얼마 안 된 상품일수록 신선도가 보장됩니다. 이 시한부 스티커를 발견하면 주저하지 마세요. 네 번째, 마트 고객센터를 통한 단종 리뉴얼 폭탄 할인 정보 얻기입니다. 마트 직원들도 잘 모르는 정보죠. 특정 상품이 단종되거나 패키지가 리뉴얼되는 경우 마트는 기존 재고를 처리하기 위해 폭탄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때 고객센터에 직접 문의하여 혹시 단종되거나 리뉴얼되는 상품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의외의 꿀 정보를 얻어 정가 대비 7, 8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이 네 가지 원칙, 즉 마트별 할인 패턴, 황금 시간대, 라벨 암호 해독법, 마트 고객센터 이용을 마스터하면 여러분은 마트의 할인 끝판왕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식비를 월 수십만 원 아끼는 기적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제 집중해서 보세요. 우리나라 각 마트별 할인 안내입니다. 바로 대한민국 대표 대형마트 3사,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의 숨겨진 할인 전략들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인데요. 어디 마트가 언제 뭘 싸게 파는지 이제부터 저와 함께 정확하게 알아보시죠. 1. 이마트 할인 전략부터 살펴볼까요? 이마트는 신선식품이 강하고 자체 브랜드 상품이 다양한 것이 특징이죠. 그리고 쓱데이 같은 대규모 행사도 유명하고요. 이마트의 요일별 할인 패턴은 이렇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주 초반 이때는 주말에 남은 재고를 소진하고 새로운 주간 행사를 시작하기 전이라 깜짝 할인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이나 생필품의 1+1 행사가 많이 시작되니 이런 품목을 노리신다면 월요일 오전을 주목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주 중반 새로운 금주의 전단 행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때입니다. 이마트의 강점인 신선식품, 특히 채소나 과일의 굵직한 할인 행사가 집중되니 신선한 식재료 구매를 계획하신다면 수요일이나 목요일 오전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보다 한산해서 여유롭게 쇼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가장 많은 고객이 몰리는 시기죠. 그래서 주말 특가, 주말 한정, 카드사 제휴 할인 등 대규모 할인 행사가 집중됩니다. 육류, 수산물 같은 메인 신선식품의 할인폭이 커지지만 그만큼 주말 전단 상품은 품절이 빠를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시간대별 마감 할인은 어떨까요? 오후 7시 이후부터 폐점 한두 시간 전, 육류, 수산물 델리코너, 즉석 조리식품, 샐러드, 초밥, 베이커리 등 신선식품과 즉석 조리식품 위주로 할인 스티커가 붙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1, 20% 할인이지만 폐점 임박해서는 30에서 50%까지 할인율이 올라갈 수 있으니 늦은 시간에 방문하는 알뜰족이라면 놓치지 마세요. 오전 중 숨겨진 팁, 아주 드물게 오픈런 개념으로 개점 초반에 당일 판매해야 하는 신선식품 중 유통기한이 짧은 품목, 일부 즉석 샐러드, 도시락 등의 소량의 할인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마트에 가시는 분이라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할인 품목과 할인율은요. 신선식품, 육류, 수산, 청과는 요일이나 시간대, 품목에 따라 20%에서 최대 50%까지 할인폭이 큽니다. 델리나 베이커리는 마감 시간이 임박하면 30에서 50% 할인이 일반적이고요. 가공식품과 생필품은 1+1, 2+1 행사나 50% 할인이 주간 행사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앱이나 온라인몰인 쓱닷컴에서는 앱 전용 쿠폰, 카드사 청구 할인, 첫 구매나 재구매 할인을 제공하니 꼭 활용하세요. 2. 다음은 롯데마트 할인 전략입니다. 롯데마트는 다양한 단독 상품과 제휴 할인이 활발하다는 특징이 있죠. 롯데마트의 요일별 할인 패턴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주 초반 주말 행사 상품 소진 후 새로운 주간 기획전이 시작됩니다. 특정 PB 상품이나 식재료에 대한 할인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주 중반 신규 전단지 행사가 시작되고 신선식품 특가와 공산품 묶음 할인이 집중됩니다. 단하루 특가 같은 짧고 굵은 이벤트가 나올 수 있으니 매주 전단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주력 상품 할인, 특정 카드사 연계 할인 포인트 추가 적립 등 주말 고객을 위한 대규모 행사가 많습니다. 육류, 해산물 등의 가격 경쟁이 치열한 시기입니다. 시간대별 마감 할인은요. 오후 6시 30분부터 폐점 1시간 전 이마트와 비슷하게 신선식품, 정육, 수산, 델리, 베이커리 코너 위주로 마감 할인이 시작됩니다. 20%부터 시작해서 폐점 직전에는 최대 50% 이상까지 할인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저녁 피크 시간 이전 숨겨진 팁, 퇴근 후 방문하는 직장인을 겨냥해서 저녁 식사용 간편 조리 식품 도시락, 반찬 등에 대한 선할인이 소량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미리 방문한다면 득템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롯데마트의 할인 품목과 할인율은요. 신선식품은 요일 시간 품목별로 20%에서 50%까지 할인이 다릅니다. 델리나 베이커리는 마감 임박 시 30%에서 60%까지 할인율이 커지고요. 가공식품과 생필품은 1+1, 2+1 행사 또는 특정 금액 이상 구매 시 할인이나 상품권 증정이 활발합니다. 롯데마트고 앱이나 온라인몰에서는 앱 전용 쿠폰, L포인트 할인 및 적립 그리고 타임딜 행사를 놓치지 마세요. 3. 마지막으로 홈플러스 할인 전략입니다. 홈플러스는 창고형 할인과 물가 안정 프로젝트처럼 가성비를 강조하는 특징이 있죠. 홈플러스의 요일별 할인 패턴은 어떨까요? 월요일, 화요일 주 초반 홈플러스 시그니처 같은 자체 브랜드 상품이나 대량 구매 시 할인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말 행사 소진 후 신규 프로모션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수요일, 목요일 주 중반 새로운 이번 주 전단 할인이 시작됩니다. 특히 가공식품, 생활용품, 주류 등 비식품군 할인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균일가전처럼 대량 구매를 유도하는 행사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대대적인 주말 특가, 카드사 결제 할인이 진행됩니다. 특히 육류나 과일은 특정 브랜드나 대용량 팩으로 할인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 가족 단위로 장을 보시는 분들께 유리합니다. 시간대별 마감 할인은요. 오후 7시부터 폐점 직전 다른 마트들과 유사하게 신선식품, 육류, 수산물, 델리, 베이커리 상품에 대한 마감 할인이 활발합니다. 재고 상황에 따라서는 파격적인 할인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간헐적 깜짝 할인 숨겨진 팁, 특정 코너에서 갑작스럽게 오늘만 이 가격 스티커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재고가 많거나 유통기한이 매우 임박한 상품일 가능성이 높으니 이런 스티커를 발견하면 망설이지 말고 잡으세요. 홈플러스의 할인 품목과 할인율은요. 신선식품은 마감 시간대에 20%에서 50%까지 할인율이 높습니다. 델리나 베이커리는 폐점 임박 시 30%에서 70%까지 파격적인 할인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가공식품과 생활용품은 1+1, 2+1 대량 구매 할인 균일가전이 활발합니다. 홈플러스 앱이나 온라인몰을 통해서는 앱 전용 쿠폰, 마이홈플러스 멤버십 혜택, 온라인 단독 특가를 꼭 확인해보세요. 4. 마트 종류 불문, 공통적인 숨겨진 최고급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이 팁들은 어떤 마트에서든 적용할 수 있는 보너스 정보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점포별 특가 상품 발굴, 각 마트 지점은 재고 상황이나 상권 특성에 따라 점포장 추천 상품 등 자체적인 할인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문하려는 마트 앱의 우리 동네 점포 설정을 통해 확인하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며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세요.
점포마다 할인 집중 코너나 떨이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게 핵심입니다. 못난이 상품 코너의 비밀. 일부 마트에서는 외형은 조금 못생겼지만 맛이나 신선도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못난이 과일, 채소 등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코너를 운영합니다. 이런 상품들은 영양이나 맛에서 전혀 뒤떨어지지 않으면서도 가격은 훨씬 저렴하므로 발견하면 무조건 득템입니다. 직원에게 혹시 못난이 상품 코너가 따로 있나요? 라고 용기 있게 물어보는 것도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몰 픽업 할인의 마법. 각 마트 온라인몰에서 미리 주문하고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찾아가는 픽업 서비스 이용 시 추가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라인 가격으로 구매하고 앱 전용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이중 혜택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계절성 트렌드 예측으로 선제적 득템. 특정 seasonal 상품, 여름철의 냉면 빙과류, 겨울철의 온열용품, 연말 시즌의 와인은 시즌이 끝나갈 무렵에 대대적인 할인을 합니다. 당장 필요 없더라도 내년을 기약하고 미리 구매해두면 큰 폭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알뜰족은 한 발 앞서가는 법이죠. 오늘 톡톡 생활 지식과 함께 마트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고 마트의 비공식 할인 코너와 황금 시간대를 공략하고 라벨 암호를 해독하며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정확히 알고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숨겨진 장보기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아낌없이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노하우를 나누며 함께 고물가 시대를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톡톡 생활지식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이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톡톡 튀는 생활 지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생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